유튜브 사암침법TV 댓글란에 우일촌 님이 댓글로 남기신 매우 심오한 질문. 원형자석의 경우 보의 N극, 사의 S극을 붙인다는 것에 대해 실증적인 근거가 있습니까? 나와 친구가 해본 결과는 그 반대라고 봅니다. 이 문제는 많은 경우를 조사해봐야 할 문제입니다. 보혈의 N극을, 사혈의 S극을 붙이시는데 그 근거는 무엇입니까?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의심해야 합니다.
나와 친구가 해본 결과는 그 반대라고 봅니다 라고 말씀하신 것은 원형 자석의 경우 보의 S극, 사의 N극을 붙여야 하는 실증적 근거를 갖고 계시는 것 같은데, 우일초님과 친구분은 어떠한 실증적 근거를 갖고 계시며, 우일초님과 친구분은 무엇을 해보시고 그렇게 확증하셨는지요? 인류가 사용한 최초의 침술 도구는 돌을 뾰족하게 갈아 만든 것이었습니다. 이른바 석침이라고 하지요. 뾰족한 돌멩이를 요즘 말로 통증 클리닉 용도로 사용하기 시작한 것은 아마도 석기시대 때부터였을 것입니다. 석기시대 이후 문헌에 의하면 동이족들은 석침을 사용했다 하는데, 이것은 경험상 뾰족한 돌로 특정 부위를 자극하면 통증 클리닉에 도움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 것 같습니다. 그 후 석침과 경험상 사용법이 중국으로 전해졌고, 중국은 동의학 이론 바이블 황제내경의 경맥론에 따라 적용하는 침술에 석침 대신 금속 바늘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침술 도구는 바늘 이외에도 독일에서 발명한 전자경락 진단기기 등이 등장한 이래 양도락기, 레이저 침술 도구, 전자 침술 도구, 저주파 침술 도구 등의 다양한 침술 도구들이 등장하였으며, 이러한 침술 도구들은 과학적, 물리학적으로 고전적으로 사용해온 바늘 대신 사용할 수 있는 근거들이 많은 논문 등으로 입증되었습니다. 따라서 오늘날 침술을 구사할 때 반드시 바늘만 써야 한다는 고전적 원칙은 더 이상 통용되지 않습니다. 물론 경맥론과 침구학을 학습한 자들만 그러한 침술 도구들을 사용하여 치료 효과를 볼 수 있지만 말입니다.
그러나 사암침법만큼은 바늘 이외에는 사용할 수 있는 도구가 없었습니다. 사암침법은 특정 경혈에 바늘을 꽂고 보, 즉 플러스 효과를 증폭시키는 스킬과 사, 즉 마이너스 효과를 증폭시키는 스킬을 적용하여 경락의 에너지를 시스템적으로 조절하여 치료 효과를 낼 수 있는 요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바늘로 구사하는 전통적인 보사 스킬 및 효과는 어느 침술 도구로도 구현해낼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학회와 사암침법 티비에서는 자석이 갖고 있는 물리학적 특성을 확인하고 자석의 N극면을 경혈에 부착하면 플러스 효과를, 자석의 S극면을 경혈에 부착하면 마이너스 효과를 발현한다는 물리학적 근거들을 확인한 후 수십 년 동안 바늘 대신 자석을 통해 사암침법을 적용해왔고 치료 효과는 바늘을 사용하여 구사하는 보사 스킬보다 더 우수함을 수많은 임상으로 증명해왔습니다. 우일초님, 보혈의 N극을, 사혈의 S극을 붙이시는데 그 근거는 무엇입니까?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의심해야 합니다. 우일촌님의 말씀은 옳습니다. 과학과 의학은 의심으로부터 출발합니다. 의심은 과학과 의학을 발전시키는 원동력입니다. 오늘날 의학과 과학이 발전한 것은 의심 때문입니다. 보혈의 N극을, 사혈의 S극을 붙이시는데 그 근거는 무엇입니까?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의심해야 합니다. 우일촌님의 말씀은 옳습니다. 우일촌님, 그러면 사암침법 보사 스킬을 바늘 대신 자석을 사용하여 구현할 수 있다는 근거는 무엇입니까? 과학적, 물리학적으로 근거 있습니까? 먼저 우리 방송 왕 시청자님들과 우리 학회 원로 회원님들께 당부드립니다. 우일초님은 우리가 수십 년 동안 사용했던 자석 보사 원칙을 달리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많은 회원님들은 이 방송 보신 후 우일초님의 댓글에 대댓글 등으로 의견 주실 것 같은데, 우일초님은 나와 내 친구가 실증적 근거로 해본 결과 그 반대라고 봅니다. 하셨으니 우일촌님께 청해보신 후 대댓글 등으로 의견 나누어 보십시다. 대댓글은 우일촌님의 설명 후에 나누기로 하시자고요. 아셨죠? 원형 자석의 경우 보의 N극, 사의 S극을 붙인다는 것에 대해 실증적인 근거가 있습니까? 나와 친구가 해본 결과는 그 반대라고 봅니다. 이 문제는 많은 경우를 조사해봐야 할 문제입니다. 우일촌님, 사암침법을 적용할 때 자석을 바늘 대신 사용할 수 있는 실증적 근거와 N극, 사법 S극, 보법의 실증적 근거 설명 부탁드립니다.